한 남자가 바다 한가운데서 8일 동안 홀로 표류하다 극적으로 구조됐습니다. 하지만 이 구명 뗏목 위의 기적적인 생존 뒤에는 믿기 힘든 진실과 수많은 의문이 도사리고 있었죠. 자폐 스펙트럼을 가진 아들이자 한 가족의 희망이었던 그가 연루된 연이은 죽음 그리고 감쪽같이 사라진 어머니. 사건은 단순한 실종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계획된 살인인지 아니면 비극적인 우연인지 의심과 음모, 가족의 갈등까지 얽힌 이 미스터리의 전말을 지금부터 따라가 보세요. 2016년 9월 17일 토요일 밤 11시 조금 지나서 22살의 네이선 카먼과 그의 54세 어머니 린다 카먼은 밤낚시를 위해 배를 준비했어요. 둘은 자주 함께 낚시를 다녔는데 한두 주에 한 번꼴로 나가곤 했어요. 사실 린다는 낚시를 좋아하지도 않고 물고기도 좋아하지 않았지만 네이선이 정말 즐거워하는 모습이 좋았기 때문에 함께 나갔어요. 이런 낚시 여행이 둘을 더 가깝게 만들어줬던 거죠. 둘은 전문적인 낚시꾼은 아니었어요. 보트 운전 교육을 받긴 했지만 기술적으로 뛰어난 수준은 아니었어요. 네이선 역시 취미 낚시 수준이었기 때문에 늘 멀리 나가지는 않았어요. 린다는 원래부터 굉장히 조심스러운 사람이었고 네이선도 그녀를 그렇게 묘사했어요. 보트가 고장날까 너무 먼 바다로 나갈까 두려워했고 그래서 아들에게 혼자 낚시 가지 않겠다고 약속하라고 할 정도였어요. 바다는 예측할 수 없고 무섭잖아요. 네이선은 몇 달 전에 9.5m 길이의 알루미늄 보트를 구매했어요. 이름은 치킨팍스였고 출항 한 달 전에 해안 경비대의 안전검사를 통과했죠. 그래서 네이선은 이 배를 엄마와 함께 타게 되어 무척 설렜어요. 떠나기 전 린다는 늘 그렇듯 친구에게 플로트 플랜을 보냈어요. 만약에 대비해서 어디로 가는지 보트 등록 번호 같은 걸 보내놓고 일요일 아침까지 돌아올 거라고, 그리고 혹시 연락이 안 되면 낮 12시에 해안 경비대에 신고해달라고 부탁했어요. 이렇게 해서 린다와 네이선은 로드아일랜드의 램포인트 마리나에서 밤 11시가 조금 넘어서 출항했어요. 그날 밤은 아주 잔잔했고 24해리 떨어진 블록 아일랜드로 향했어요. 하지만 이들은 돌아오지 않았어요. 일요일 오후 린다의 친구가 여전히 연락을 받지 못하자 미리 약속한 대로 해안 경비대에 신고했어요. 해안 경비대는 즉시 대대적인 수색을 시작했습니다. 가용한 자원을 총동원해 배, 고정익 항공기, 특수정찰 비행기까지 투입했고 캡슐을 띄워 해류와 조류, 바람 등을 측정해서 만약 보트가 떠내려갔다면 어디쯤 있을지 추정했어요. 출발 전 확인했던 긴급 비콘이나 조난 신호는 한 번도 작동되지 않았어요.
6일 동안 수색을 이어갔지만 결국 6만 4천 제곱해리의 넓은 바다를 뒤졌음에도 단 한 조각의 흔적도 발견하지 못했고, 해안 경비대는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판단해 수색을 종료했어요. 하지만 그로부터 이틀 뒤 린다와 네이선이 실종된 지 8일째 되던 날, 보스턴으로 향하던 중국 화물선 오리엔트 럭키가 마사추세츠의 마사스 비니어드에서 약 184km 떨어진 바다에서 뭔가를 발견했어요. 가까이 다가가 보니 그것은 구명 뗏목이었고 그 위에서 한 남자가 손을 흔들며 구조를 요청하고 있었어요. 배에서 구명 튜브를 던졌고 그는 뗏목에서 뛰어내려 수영해 그 구명 튜브를 잡고 화물선으로 옮겨졌어요. 따뜻한 국과 물 마른 옷을 받으며 구조된 이 남자는 바로 22살의 네이선 카먼이었어요. 하지만 그의 어머니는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당연히 이 소식은 엄청난 뉴스가 되었어요. 그와 그의 엄마가 바다에 나갔다가 8일 동안이나 실종되었고 네이선은 무려 160km 이상 떨어진 바다 한가운데서 부풀린 구명 뗏목에 떠 있었는데 마침 지나가던 화물선이 발견해 구조한 거예요. 정말 말 그대로 건초 더미에서 바늘을 찾은 것처럼 기적적인 상황이었죠. 게다가 네이선은 놀랍도록 멀쩡했어요. 구명 뗏목에는 햇볕을 가릴 수 있는 텐트가 있었고 담수로 바꿔 마실 수 있는 장비와 비상식량이 준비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발견 당시에도 건강 상태가 꽤 괜찮았어요. 구조되자마자 해안 경비대가 바로 위성전화를 걸어 네이선에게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어머니의 행방을 물었어요. 보스턴 해안 경비대입니다. 네이선, 상황을 알려주세요. 저랑 어머니 두 명이 함께 낚시하고 있었는데요. 엔진 쪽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서 살펴보니 물이 가득 차 있었어요. 갑자기 배가 제 발 아래서 그냥 꺼져버렸어요. 구명 뗏목을 봤지만 그때 어머니는 안 보였어요. 어머니를 찾았나요? 아니요, 아직 못 찾았어요. 네이선은 그날 원래 가기로 했던 블록 아일랜드가 아니라 훨씬 더 먼 블록 캐니언까지 갔다고 설명했어요. 블록 캐니언은 블록 아일랜드보다 60마일이나 더 멀리 있고 수심도 60m에서 300m로 갑자기 깊어지는 바다 협곡이에요. 린다는 이런 깊은 곳에 가는 걸 몹시 무서워했고 경험도 없었기 때문에 절대 가려 하지 않았지만 네이선이 오늘은 조건이 완벽하다. 물도 잔잔하고 낚시도 더 잘 될 거다라며 강하게 주장했다고 해요. 결국 린다는 마지못해 동의했고 새벽 3시에 블록 아일랜드에서 출발해 블록 캐니언으로 향했습니다. 그곳까지 가는 데만 해도 동이 틀 때까지 걸렸어요. 완벽한 시기였기에 아침부터 참치를 잡기 위해 5시간 정도 낚시를 했다고 해요. 그날 바다는 정말 고요해서 구명조끼도 입지 않고 있었어요. 그런데 정말 순식간에 상황이 급변했어요.
네이선이 엔진실에서 이상한 소리를 듣고 점검하러 갔다가 보니 엄청난 양의 물이 들어오고 있었어요. 그는 일단 고칠 수 있다고 생각했고 엄마에게 낚싯줄을 걷어달라고 부탁했어요. 그러면서 비상 장비를 챙겨 앞쪽으로 옮기고 있었는데 그 사이에 배가 정말 순식간에 가라앉았다고 해요. 4,000달러나 주고 산 구명 뗏목을 물에 던지자마자 자동으로 부풀어 올랐고 안에 준비된 생존 장비를 챙겨서 배 밖으로 뛰어내려 구명 뗏목으로 헤엄쳤어요. 그 순간 이미 배는 완전히 사라져버렸다고 했어요. 네이선은 배가 발 아래서 그냥 꺼져버렸다고 표현했어요. 그만큼 순식간이었다는 거죠. 그는 필사적으로 뗏목에 올라타면서 어머니를 부르기 위해 호루라기를 불었지만 린다의 대답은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 후로 그녀를 다시는 보지 못했다고 했어요. 오리엔트 럭키가 보스턴 항구에 도착하자마자 네이선은 다시 조사를 받았어요. 그리고 그의 아버지인 클락이 와서 네이선을 픽업해 버몬트의 집으로 데려갔어요. 집에 도착하자 언론들이 몰려들어 인터뷰를 시도했어요. 8일 동안이나 바다를 표류하다 기적적으로 살아 돌아온 이야기에 모두가 관심을 가졌던 거죠. 그날 밤 네이선은 언론에 첫 번째 입장을 밝혔어요. 많은 분들이 저와 어머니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걱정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너무나 큰 일을 겪었고 자연스럽게 애도할 시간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가 너무 담담하고 무표정하다고 느꼈어요. 그렇게 큰 사건을 겪고 어머니가 아직 실종된 상황인데도 감정이 없어 보인다는 거였죠. 그러나 네이선은 자폐 스펙트럼에 속하는 사람으로 이런 반응을 잘 모르는 사람들은 오해하기 쉬웠어요. 자폐는 의사소통 방식, 사회적 상호작용, 표정이나 몸짓을 해석하고 반응하는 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런 모습을 이상하게 보는 사람이 많았던 거예요. 네이선 카머는 코네티컷주 미들타운에서 자랐어요. 그는 부모님의 외동아들이었는데 어릴 때 부모가 이혼하면서 아버지는 별로 양육에 참여하지 않았고 주로 어머니 린다와 함께 자랐습니다. 린다는 지역사회에서 자원봉사도 하고 자폐 아동이 있는 가정들을 돕는 활동도 했던 아주 헌신적인 여성이었어요. 네이선은 어릴 때 아스퍼거 증후군 진단을 받았는데 지금은 이 용어 대신 자폐 스펙트럼 장애라고 불리죠. 네이선은 이 스펙트럼 중에서도 고기능 자폐에 속했습니다. 린다와 네이선은 함께 여행을 많이 다녔어요. 그리스, 카리브해, 알래스카 캠핑카 여행도 했고 캐나다에서 낚시하다가 카누가 뒤집혀 헤엄쳐서 육지까지 나온 적도 있었다고 해요. 네이선은 고등학교 시절 친구가 거의 없었고 왕따를 당했어요. 다르게 행동하고 말한다는 이유로 놀림을 받았고 심지어 달리는 모습까지 흉내내며 괴롭혔다고 합니다.
수업 중에도 자신이 옳다고 믿으면 교사나 학생들과 크게 다투었고 한 친구의 증언에 따르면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면 끝이었다고 해요. 책상을 뒤엎거나 물건을 던지기도 했고 대화로는 설득이 어려웠다고 합니다. 또 다른 친구는 네이선이 총기 소유에 대해 아주 강한 신념을 가졌으며 로켓 발사기나 자동소총, 수류탄까지 포함해 어떤 무기든 살 수 있어야 한다고 주장했다고 말했어요. 이런 아들의 문제로 린다도 마음고생이 컸어요. 린다의 여동생 샤를리는 네이선은 늘 외로웠고 또래 아이들이 파티에 초대되거나 놀러가는 나이에 아무도 네이선을 부르지 않아 너무 가슴 아팠다고 회상했어요. 린다는 늘 무언가를 고치려고 애쓰는 성격이었지만 아들이 친구들에게 받아들여지지 않는 문제만큼은 해결해주지 못해 더 괴로워했다고 합니다. 고등학교 시절 네이선과 린다의 관계는 더 악화됐어요. 사춘기였던 네이선은 엄마와 계속 부딪혔고 종종 분노 조절을 못했어요. 2009년 할로윈 때는 집을 찾아온 아이들에게 생선 내장을 사탕 대신 나눠줘 경찰이 출동한 적도 있었고 2010년에는 집에서 나가 살겠다고 고집했어요. 결국 린다는 타협안으로 집 마당에 캠핑카를 사서 주차해 주었고 네이선이 거기서 혼자 살게 했어요. 적당히 거리를 두면서도 지켜볼 수 있는 방법이었죠. 그러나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어요. 2010년 12월 네이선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던 말 크루즈가 급성 복통으로 죽으면서 완전히 무너져 버렸습니다. 네이선에게 크루즈는 친구이자 유일한 위로였어요. 아버지 클락도 네이선에게 친구는 그 말 한 마리뿐이었다고 말했을 정도예요. 말의 죽음 이후 네이선은 엄마와 대화를 완전히 끊고 편지로만 의사소통을 했어요. 린다는 학교에서 네이선이 부교장을 악마라고 부르고 비서를 악마의 하수인이라며 소리를 지른 사건을 계기로 네이선이 정신적으로 더 심각한 문제가 있다고 느꼈어요. 결국 치료병원에 입원시키기로 결정했는데 이로 인해 관계는 더 악화됐습니다. 병원에 있는 동안에도 네이선은 엄마와 일절 말을 하지 않았고 대신 조부모의 방문만 반겼어요. 퇴원한 뒤에도 린다와는 거의 대화가 없었고 아침 8시에 나갔다가 오후에 돌아오곤 했는데 린다는 아들이 어디서 뭘 하는지조차 알 수 없었어요. 너무 걱정이 돼서 사회복지 핫라인과 경찰에 신고해 웰니스 체크를 받게 했는데 네이선은 그걸 굉장히 적대적으로 받아들였어요. 결국 이틀 뒤 그는 가출했습니다. 가족들은 수색팀을 꾸리고 전단지를 붙이며 사설 탐정까지 고용했어요. 헬리콥터와 수색견까지 동원해 찾았는데 네이선은 버스를 타고 950km 떨어진 버지니아에서 5일 만에 발견됐어요. 주머니에는 현금 $4,000, 죽은 말 크루즈의 사진 2장, 그리고 크루즈의 털을 담은 지퍼백이 있었어요.
그는 플로리다의 한 목장으로 가려고 했다고 말했어요. 그곳만이 자신이 정상적으로 느낄 수 있는 유일한 장소라고 생각했다는 거죠. 나중에 그는 그때는 도망쳐야 한다는 생각밖에 없었다. 지금은 이해하기 어렵다고 말했어요. 부모는 밤새 운전해 버지니아까지 가서 그를 데리고 왔지만 돌아온 뒤에도 여전히 캠핑카에서만 지냈어요. 이웃의 말에 따르면 마치 야구 방망이로 캠핑카 안을 부수는 듯한 소리가 계속 들렸다고 해요. 린다는 점점 더 무서워졌어요. 밤낮으로 들려오는 소음에 불안했고 아버지 클락 역시 린다의 말을 듣고 걱정이 커졌어요. 결국 2011년 가을 린다와 클락은 극단적인 결정을 내렸어요. 문제 행동교정 캠프를 운영하는 사람들을 고용해 한밤중에 캠핑카로 들어가 네이선을 납치해 아이다호의 교정 캠프로 보낸 거예요. 너무 충격적인 방식이었죠. 자폐 스펙트럼을 가진 아들을 그렇게 강제로 데려가는 건 상상하기조차 어렵습니다. 부모의 입장을 이해하려 해도 이건 결코 옳지 못한 방식이었어요. 몇 달 뒤 네이선이 돌아왔을 때는 상황이 조금씩 나아지는 듯 했어요. 2012년 1월부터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수업을 듣기 시작했고 캠핑카를 떠나 사촌의 집으로 옮겨 살았어요. 환경을 바꾸는 게 도움이 됐던 것 같았죠. 그리고 할아버지 일을 돕기 시작했어요. 할아버지는 네이선을 위해 아파트까지 마련해주고 임대료를 내줬어요. 네이선의 할아버지 존 차칼로스는 성공한 사업가로 노인 요양시설을 개발해 큰 부를 이뤘고 가족을 매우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었어요. 가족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가족이 전부다. 가 그의 좌우명이었죠. 존은 딸들과 손주, 조카들까지 모두 잘 챙겼어요. 네이선은 존에게 첫 손자였고 린다는 아버지에게 손자를 보여줄 수 있어 무척 기뻤다고 해요. 네이선과 존은 정말 각별했어요. 네이선도 할아버지는 제게 아버지 같은 존재였고 저는 그에게 아들이나 다름없었어요. 라고 말했어요. 10대 시절부터 매주 존을 찾아갔고 존은 그를 데리고 장을 보거나 일을 보러 다니면서 사람들에게 자랑했어요. 심지어 사업 미팅에도 함께 갔고 존이 잘 듣지 못하는 부분을 대신 들어주면서 회의가 끝나면 존과 따로 다시 이야기를 나눴다고 해요. 존은 네이선에게 새 트럭을 사주고 40만 달러가 든 공동 계좌까지 만들어줬어요. 화재 진압용 소방차를 기부할 때도 조건으로 손자의 이름이 새겨진 명판을 붙이라고 요청했을 정도였어요. 하지만 2013년 11월 네이선이 겨우 안정을 찾아가던 시기에 큰 비극이 찾아왔습니다.
존의 부인 네이선의 할머니 리타가 84세의 나이로 폐암으로 세상을 떠났어요. 존은 59년간 결혼 생활을 이어왔고 아내를 잃고 난 뒤 깊은 우울감에 빠졌어요. 친구들에게 이젠 살 이유가 없다고 말할 정도였죠. 그리고 불과 한 달도 지나지 않은 2013년 12월 20일 87세였던 존 차칼로스가 자신의 침대에서 총에 맞아 숨진 채 발견됩니다. 그날 아침 8시 23분 큰딸 일레인이 아버지를 데리러 갔다가 피범벅이 된 침실에서 시신을 발견했어요. 아버지를 데리러 왔는데 침대에 누워 계시고 머리에 총을 맞으셨어요. 피가 벽에 잔뜩 튀어 있어요. 존은 복부에 한 발, 머리에 두 발을 맞은 것으로 조사됐고 자고 있던 상태에서 살해당한 것으로 보였어요. 강도 흔적도 없었고 집안에 현금과 귀금속이 많았지만 하나도 손대지 않았어요. 탄피조차 현장에 없었는데 범인이 일부러 다 수거해간 것으로 보였어요. 그리고 유리문이 깨져 있었는데 조사 결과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깨진 흔적이어서 강도처럼 위장하려 했다는 게 들통났어요. 굉장히 계획적이고 치밀한 살인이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처음에는 린다가 의심을 받았어요. 린다와 아버지 존의 관계가 원만하지 않았고 때때로 폭력까지 오갔다는 이유였어요. 린다는 아버지가 재정적으로 자신을 조종한다고 느꼈고 존은 린다가 왜 늘 돈이 부족한지 이해하지 못했어요. 심지어 린다가 도박으로 아들의 신탁기금을 탕진해버린 적도 있었어요. 존은 이를 계기로 린다 대신 다른 딸에게 신탁을 관리하게 했습니다. 두 사람은 네이선의 치료 문제로도 크게 다퉜어요. 린다는 네이선을 병원에 입원시켰지만 존은 손자를 정상적으로 대해달라며 크게 화를 냈고 병원 대기실에서 말다툼이 격해져 존이 린다의 머리카락을 잡아당기자 린다가 존을 폭행해 경찰에 체포되기도 했어요. 린다는 경찰에게 우리 아버지는 3억 달러를 가지고 있고 저는 제 몫을 원합니다. 끊길 수 없어요. 라고 말했다고 전해집니다. 하지만 몇 달 뒤 존이 린다의 폭행 혐의를 취하해달라고 요청했고 주변에서도 두 사람의 갈등은 일상적인 수준이었다고 증언했어요. 결국 린다와 그녀의 자매들은 모두 거짓말 탐지기를 통과했고 용의선상에서 제외됐습니다. 린다가 용의선상에서 빠지자 경찰의 의심은 네이선에게 향했어요. 마지막으로 존을 본 사람이 바로 네이선이었기 때문이에요. 사건 전날 저녁 존과 함께 식사를 했고 3시에 어머니와 만나 낚시를 가기로 했지만 그 자리에 나타나지 않았어요. 린다는 네이선에게 세 번이나 전화를 걸었지만 연결이 안 됐고 1시간 뒤인 새벽 4시에야 연락이 닿았어요.
그런데 경찰은 네이선이 2시 57분에 집에서 나가는 CCTV를 확보했어요. 어머니를 만나러 가기로 한 장소까지는 20분이면 충분했는데 이 시간 차이를 설명하지 못했죠. 또 네이선은 처음 경찰 조사에서 총을 산 적이 없다고 했지만 실제로 사건 몇 주 전에 고가의 시그자우어 716 돌격소총을 샀다는 게 밝혀졌어요. 뉴타운 총격 사건 이후로 이 총기는 코네티컷주에서 불법이었는데도 불구하고요. 판매업자는 네이선이 다른 더 저렴한 총을 추천해도 반드시 이 모델을 사겠다고 고집했다고 기억했어요. 나중에 네이선은 "아, 그 총요? 까먹었어요. 근데 어디 뒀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말했는데 경찰은 수상쩍게 여겼어요. 사건 당시 네이선의 집을 수색하자 스나이퍼 라이플과 자작 폭발물에 대한 손글씨 메모까지 발견됐어요. 이웃들은 네이선을 살인소년이라고 부르며 언제 터질지 모르는 폭탄 같다고 표현했어요. 게다가 할아버지가 숨진 그날 새벽 네이선은 자신의 컴퓨터 하드디스크와 GPS를 파괴했는데 경찰은 이것이 너무 이상하다고 봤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정황은 어디까지나 간접적인 증거였어요. 존의 사망으로 네이선이 상속받을 이득도 거의 없었고 평생을 돌봐준 할아버지를 굳이 죽일 이유도 없었어요. 증거가 부족해 사건은 미궁에 빠졌습니다. 이후 3년 동안 네이선은 의심의 눈초리 속에서 살아야 했어요. 결국 그는 버몬트로 이주해 농가를 구입하고 수리하며 어머니와의 관계를 회복하려 노력했어요. 그리고 2016년 어머니와 그 치명적인 낚시 여행을 떠났다가 린다는 영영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린다의 실종과 존의 죽음을 연결하는 의혹은 점점 커졌어요. 네이선이 어머니를 살해하고 상속을 빠르게 받으려 했다는 소문이 돌았어요. 블록 캐니언은 너무 멀고 위험한데 린다가 그곳에 가겠다고 한 것은 말이 안 된다는 증언도 나왔습니다. 네이선이 출항 전 배를 수리하는 척하며 구멍을 뚫었다는 목격담까지 있었어요. 해양 전문가들은 네이선이 표류한 위치가 해류상 도저히 흘러갈 수 없는 곳이라고 분석했고 여러 의심스러운 정황들이 쌓였습니다. 또한 어머니의 유언장에는 네이선과 그 후손에게는 단 한 푼도 남기지 않겠다고 명시돼 있었어요. 네이선이 이를 알고 있었다면 더 절박했을 수도 있었죠. 어머니의 실종 뒤 네이선은 보험금을 청구했지만 보험사는 그의 말을 믿지 않고 되려 소송을 걸었어요. 재판에서 네이선은 묵비권을 81번이나 행사했고 결국 재판부는 그의 과실로 배가 침몰했다고 인정했어요. 이 판결을 계기로 연방검찰은 네이선을 살인 혐의로 기소했어요.
할아버지의 유산을 노리고 어머니까지 살해했다는 혐의였죠. 네이선은 결백을 주장하며 열심히 법률 서적을 읽고 변호를 준비했어요. 하지만 2023년 6월 15일 재판을 기다리던 네이선은 교도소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그의 장례식에는 어머니의 가족들까지 참석했고 담당 변호사는 장례비를 대신 내주며 조사를 마무리했어요. 결국 어머니 린다는 7년이 지난 2023년 공식적으로 사망 선고를 받았고 네이선의 혐의도 종결되었습니다. 존의 살인 사건은 아직 미제로 남아 있어요. 증거는 너무나 애매하고 네이선의 행동은 수상했지만 결정적인 증거는 없었거든요. 여러분이라면 이 사건을 어떻게 보시겠어요? 무죄일까요? 아니면 교묘한 계획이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더 충격적인 실화 범죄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으니 다음 영상도 절대 놓치지 마세요.